흥아. 최근 스팀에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가 출시되면서 파트 원부터 구매해볼까? 십 년 전 게임인데 괜찮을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파트 원을 처음 시작해도 괜찮을지, 지금 해도 재밌는 게임인지 궁금한 분들을 위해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 리뷰를 준비해보았습니다.
Over there, see him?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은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 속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두 인물의 여정을 통해 인간성과 선택, 그리고 상실이라는 복잡한 감정을 경험하게 만듭니다. 갑작스러운 감염병으로 세상은 무너졌고 남겨진 사람들은 생존만을 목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주인공 조엘은 사랑하는 딸을 잃은 채 냉혹한 현실에 순응하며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I'm coming.
You mumble in your sleep.
어느 날 그는 엘리라는 소녀를 먼 지역까지 후송해달라는 의뢰를 받게 됩니다.
I hate bad dreams.
조엘은 처음에는 단순한 임무라고 생각했지만 여정을 함께하며 엘리와 정서적으로 가까워지고 그 관계는 점점 부성애에 가까워집니다. 그러나 이 여행은 그저 따뜻한 감동만을 주지는 않습니다. 끝없는 위험 속에서 조엘은 끊임없이 갈등하고 그들의 선택은 플레이어에게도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은 감염자와 싸우는 생존 게임을 넘어 인간의 본성과 감정이 깊숙이 들어가는 서사 중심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도달하게 될 결말은 쉽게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Stop! It's okay. It's me.
첫째, 감정을 자극하는 연출과 연기입니다.
It's me.
조엘과 엘리, 두 인물이 주고받는 대사와 눈빛, 그리고 침묵 속에서도 느껴지는 감정의 깊이가 놀라울 정도입니다. 컷신과 실제 플레이가 이질감 없이 연결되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직접 조종하는 듯한 몰입감을 줍니다.
They're here.
Damn it.
I can buy you some time, but you have to run.
둘째, 스토리텔링의 힘입니다.
You want us to just leave you here?
Yes.
이건 아무도
There is no way that...
I will not turn into one of those things.
반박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 이 게임은 단순히 누군가를 지키고 어디론가 이동하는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상실, 믿음, 선택, 도덕성 같은 무거운 질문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게임을 끝내고 나서도 내가 조엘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게 됩니다.
No, no, just go!
셋째, 섬세하게 구성된 세계관과 분위기입니다. 무너진 도시, 피폐한 사람들, 버려진 가정집 하나하나에도 이야기가 스며 있습니다. 각 공간마다 분위기가 다르고 그 안에서 플레이어는 그저 지나가는 공간이 아닌 세계 속에 있다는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넷째, 전투와 탐험의 균형입니다. 은신과 전투, 자원 수집, 탐색이 적절히 섞여 있어 긴장감이 계속 유지됩니다. 적들을 조용히 처리할지 정면으로 돌파할지에 따라 매 순간 플레이 방식이 달라져서 단조롭지 않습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도 존재합니다. 첫째, 가격에 비해 플레이 타임이 짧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리메이크라 하더라도 메인 스토리는 원작과 동일하기 때문에 신작으로 기대했던 분들에겐 약간 아쉬울 수 있습니다. 둘째, 전투 시스템 틀 자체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총기 조작이나 은신 시스템, 유아이는 개선되었지만 전반적인 흐름은 원작을 거의 그대로 따르고 있어 기존 유저라면 새로움보다는 익숙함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은 단순한 리메이크를 넘어서 한 편의 드라마를 플레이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원작을 이미 플레이하신 분들이라면 비슷한 부분이 많아 새로움은 거의 없겠으나 업그레이드된 느낌은 확실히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원작과 다른 부분이 많이 있을까 싶어 리메이크 버전을 새로 구매하려는 분들이라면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처음 이 이야기를 마주하는 분들이라면 분명 오랫도록 기억 속에 남을 게임이 될 거라 믿습니다.
Got its ups and downs.
개인적으로도 정말 여운이 진하게 남았거든요.
Can't deny the view, though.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꾸준히 좋은 게임 리뷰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뭉게였습니다. 뭉바.